생활선. 삶 자체가 명상이다. 구도자들이 흔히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직장 일을 하고 가족들을 돌보면서도 깨달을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추구하려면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진리만 추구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은 명상이나 깨달음이 세상과 떨어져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생활에서 하는 위빠사나, 즉 생활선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생활하는 그 자체가 바로 명상이고 공부이고 관찰이지, 일과 명상을 따로 나누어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일을 하면서 그것을 하나의 명상으로 하면 세상 일이 곧 명상이고 일상생활이 그대로 명상이 되는 겁니다. 이 삶 자체가 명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처음에는 제대로 집중이 안 되니까 좌선도 하고 행선도 하지만, 결국 그러한 것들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실제 삶 속에서 사람과 대화하고 생활하고 서로 부대껴 가면서도 그것을 그대로 명상으로 끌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생활선이 진짜 공부입니다. 생활선이 처음부터 제대로 되면 일부러 좌선하고 행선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명상의 최고 단계는 생활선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생활선을 할 때에는 일하는 데 집중을 해야 하니까 좌선이나 행선을 할 때처럼 관찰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활 속에서 많은 대상을 만나면서 수없이 많은 감정과 생각들이 뜰 때에 그걸 놓치지 말고 알아차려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체의 감정과 생각과 말과 행위를 내가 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생활 속에서 오른발, 왼발, 소리, 생각 이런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고 생활할 때에 어떠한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내가 했다, 네가 했다는 착각 없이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생활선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그 모든 것을 연기작용에 의해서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으로 보는 것이 생활선이고, 그것이 근원에서 전체를 통째로 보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진리를 배우고 책을 보고 강의를 들으면서 진리에 대한 앎이 조금씩 깊어지게 되면 생활 속에서 경계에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그 앎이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이론적으로라도 정리가 깊어지면 생활 속에서 경계에 부딪혔을 때 내면에서 그런 알아차림이 일어날 때에 바로 공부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에게서 일어났는가의 답을 머리로 유추하려고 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질문만 던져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한 정확한 근원적인 해답이 내면에서 저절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로 대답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해답이 내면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활 속에서 경계에 부딪혔을 때마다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머리로는 이미 해답을 다 알고 있지만 언젠가 진정으로 이것이 누구에게서 일어났는가에 대한 근원적인 대답, 진리적인 대답이 가슴에서 툭 터져서 나올 때까지 지겹지만 쉬지 말고 해야 됩니다. 아무리 큰 경계에 부딪혔어도 그 질문을 포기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공부가 깊지 않아서 내면에서 여러 가지 복잡한 반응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질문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 경계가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져 끝장을 봐야 합니다. 그렇게 해나가다 보면 아무리 큰 경계라 할지라도 이것이 누구에게서 일어났는가 라는 알아차림이 떠오르는 순간 바로 해결이 됩니다.